어 근데 좀 확연한 조합의 차이는 있네요. 그러니까 페이드와 스카이, 페이드야 요즘 헤이븐의 거의 정석이 됐지만 스카이까지 활용해주면서 조금 더 정보를 얻어가는 쪽에 힘을 실었다면 시아 선수가 이제 현명한 선택으로 그냥 사이트를 버려뒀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제와는 확실히 다른 모습인 게 페이 선수가 한 명을 끊어내고서는 바로 C 사이트를 비워주면서 retake 선택을 잘했습니다. 지금 CNJ.
네, 모니터링이 된 피스톨 라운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예, 조금 급하게 들어오긴 했었는데 그래도 양각이 준비되어 있었고요.
어, 이러면 일 라운드 씨엔제이가 많이 좋죠. 삼 대 일.
썼습니다. 자, 이번에도 C 사이트에 설치하는 파브고요.
어, 이러면은 force buy를 한 파브이기 때문에 씨엔제이가 좀 부담감이 있습니다. 벌써 한 명 끊겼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밀고 나가는 선택도 좋았던 게 결국에 뒤를 그냥 킬조이 세팅만 믿고 기다리기에는 불안했거든요.
그렇죠.
예, 웨이비 좋아요. 하지만 교환이 됐고요.
아, 바즈.
아 이러면 포지션 네, 너무 유리했던
아,
와우.
게 연결부를 그냥 순식간에 장악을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자, 가장 신중한 모양새로 경기에 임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페이 이거 그쵸 슬쩍 들어가서 <laughs>
바로 빠지죠. 네. 아, 이러면은 헤이, 특히 헤이븐이라는 맵에서 체임버가 해줄 수 있는 역할은 충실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예. 팬텀 찔러요.
오,
어, 어, 하지만 흔들렸어요.
아 이거는 팬텀 선수가 최소 한 명은 데려가는 그림이었는데
그렇죠.
일단 설치는 했습니다.
자, 숫자를 둘이나 줄여놓은 상태에서의 retake는 좀 씨엔제이가 기분 좋죠, 많이.
자, 이렇게 교란을 해주면 헷갈리죠. 그렇죠.
자, 피해망상도.
아 지금 네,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와우. 이번엔 잘 풀어냈습니다.
그럼 이번 라운드의 파브는 황혼이나 추적자의 사용이 불가피할 것 같습니다.
오, 예, 앵미 좋아요.
근데 끊겼고.
아 바로 드론 활용하는 것까지도 좋았어요. 그러니까 시간대도 일 분대였거니와 결국에는 몇 명이 더 이제 확인. 오 이거 아예 밀고 나가나요?
어, 지진강타? 부셔버리겠다, 부셔버리겠다.
공격적으로.
와
어, 레인 선수가 오늘도 브리치로 그냥 아주 주도적인 플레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만들 수 있어요. 그 변수를 만들어도 갈 길이 멀거든요.
또 마침, 마침 가위바위보가 맞물렸습니다.
아.
어,
<laughs> 네, 이러면 되죠.
오!
네, 이러면 풀려요.
예.
아, 근데 확실히 어제에 이어서 바즈 선수가 샷으로 보여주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총기는 결국 아 끝까지 쫓아가고요.
오호.
저희가 어제 체인저스 때도 저런 자리를 봤었는데 저게
뭔가 변수를 만들기에 쉽지 않은 요원이 두 명이 남았다 보니까
예.
그렇죠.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일단 총기 하, 하나라도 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방이 자금이 어려웠던 상황이라서 본인들은 저는 이게 시도하는 게 맞아 보입니다.
오. 좋은데요? 좋은데요?
어?
맞아요, 맞습니다.
어
좋은데요?
오!
잠시만요. 이거는 시도가
헤이!
와!
아니라
자.
할만합니다, 이렇게 되면.
네, 가능해요. 가능해요.
피지컬로 만들어낸 기회.
그냥 심리전과 피지컬의 싸움. 아 근데 랍
아, 라비 선수가
야. 오!
선수가 앵미!
오!
앵미!
이거 제가 볼 때는 저희가 말을 시작하는 동시에 랍 선수도 아, 내가 이겼다는 약간 안주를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야, 그렇죠, 그렇죠. 움직여라 하는 궁극기이기도 하거든요.
아, 이거 지금 인도하는
아,
네.
빛이
인도하는 빛 때문에 망했어요. 이거는 진짜.
천장에 걸려가지고 이거는 약간 팀원이 원망스러운 순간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죠.
네, 저승길로 인도를 해버렸습니다.
예. <laughs>
와우, 침착합니다, 페이.
아, 이 바즈 선수를 적극 활용하는 쪽으로 라운드 타임도 많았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었는데,
예. 페이 선수 오늘 감이 좋아요.
그러니까 숫자가 적은 상황에서 우리가 무혈입성 A 사이트를 했다? 이거는 어차피 얘네가 그리고 있는 retake 그림이야 하다 보니까 나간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언더에 남아있을 수도 없고 민티 선수 갇혔어요.
네, 밀고 옵니다.
야,
이건 끝냈고
유일한 희망이에요, 팬텀이.
팬텀. 그렇죠. 오, 이거 모르는데요? 이 lurking을 파악을
그래도 팬텀 선수 할만해.
어?
어?
한 번에
이제는 알아요.
오, 꼬챙이!
오! 와우.
아니 이게 오더 콜이 지금 약간 미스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아, 이건
피스코 각 잡아요.
자, 지진강타로 밀고, 아, 여기서 우리가 정보가 없으니까 그냥 힘으로 눌러버리자.
몰아내고 근데 여기서 교환각도 주지 않습니다.
자, 그러는 동안에 페이가 미드에서도 킬을 내버리고요.
와우. 오, 밴덜 스프레이로 두 명이나?
어, 자꾸 대전의 비구름이 지금 잔뜩 끼고 있습니다.
야, 호우주의보.
어, 이거 레인 선수도 정말 많이 편해 보이는데요?
와우, 웨이비까지.
챌린저스 때보다?
어? 공격적으로 나오나요?
아, 어?
아, 네, 이거는 사실 넘기는 것까지는 어쩔 수 없었는데, 어, 이거 페이 선수 무리하면 안
야, 피스커 선수 셰리프는 진짜.
자, 또 멀면 안 되고요.
됩니다.
어, 페이 선수 빼야죠. 미련 가지면 안 됩니다.
와, 근데 불치를 좀 많이 부렸는데 잘 살아남았어요.
자, 그리고 오 대 삼이지만 총기가 좋고요.
그러니까 이게 연결부, 어?
와, 피스코.
그러니까 피스코가 졌으면 봉쇄가 바로 들어왔을 것 같은데, 뭐 아직은 막아주고 있는데 쓸 필요가 없죠.
예.
아, 판을 만들어주는 제트.
어, 이거 <laughs> 동시에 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피스코도.
페이가 역습에 나섭니다.
그렇죠. 자, 봉쇄 쓰고 확실히
도망치는 게
아, 예.
하겠다, 승리를.
근데 이거는 그럼 결국에 반해체를 붙어야 되는 시간밖에 안 남아요, 이제. 네, 그래서 빠지는 게 맞죠.
야, 그런 와중에 눈치는 좋아요. 이런 변수.
자, 아낄 건 아끼자.
어, 이거 근데 랍 선수까지 예, 예상하나요?
설마? 한 명 더? 오! 아!
아, 예상은 어느 정도 했는데
아,
예.
이거 근데 오퍼 싸움 누가 가져가느냐? 아, 랍 선수 가져가나요?
라비가 마무리.
이제 프로씬에서는 특정 몇몇 빼고는 큰 의미는 없어.
사실, 네.
어?
오, 자, 피스커가 또 한 번의 오프닝 킬을 따냈습니다.
이, 이러면 숫자도 앞섰는데 그 황혼을 뒤, 바로 뒤따라서 밀고 나가는 것도 좋아 보였는데,
예.
네네.
어우, 벌써 좀 긁혀 있었죠?
더 잘 숨었어야지.
추적자까지 위치 확인 다 확정이 되면서 파브가 승리 거실 수 있을 것 같죠?
예. 일 대 사의 싸움을 펼쳐야 됩니다.
어, 그래도 페이 선수는 끝까지 어, 나 이 팀의 남을 선수이다 좀 증명을 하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네. 칠 대 오입니다.
자, 이번에 C 사이트로 바로 달리죠?
어, 근데 이거 예, 처음에 아무도 안 보였어서 호기롭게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지금 세 명이거든요. 네 명이에요.
아, 이러면은 수비가 원하는 원하는 방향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와우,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예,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어요.
아, 피스커 셰리프 아파요.
그러니까 이거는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단단히 졌던 게,
정보가 어느 정도 취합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이거 그렇죠. 나노 수험도 다 있고.
야, 웨이비 읽혔어요.
아, 이거는 일단 그림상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씨엔제이가.
맞아요. 예, 그러니까 제트가 혼자 고립될 수밖에 없는 그림을 완벽하게 설계를 다 끝내놨던 팬텀이 그냥 thank you 하면서 킬을 먹은 거죠.
예. 자, 여기서 일단 피스커라도.
피스커도 굳이 욕심, 어우, 예, 잡으면 욕심내도
예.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되죠.
하고 확신을 갖고 우리가 일 대 사 게임 하자 이건데, 오!
어, 어, 왜?
자, 피해망상까지.
아, 피해망상이 잘, 어, 근데 이거
한 명.
어, 근데
집중!
네.
어.
아, 지, 진짜 대형 사고 날 뻔했는데.
와우. 예.
일단 아껴보자는 콜이고요.
자, 나노선 빠졌고.
자, 승부를 띄워야 될 시점입니다.
자, 진신강타 써야 돼요.
이거 지금부터 그냥 써야 되죠.
이러면 그냥 써야 됩니다.
자, 민티.
아, 쓰긴 했는데 벌써 차고에서 들어온 거를 지금 아예 못 들었어요. 그러니까 황혼
아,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때문에 콜도, 어!
아.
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갑자기 또 포구가?
아니, 레인!
아니.
자, 뒤, 뒤에 있는 거 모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모르긴 하는데 스파이크는 안전한 자리에 있거든요? 어?
자,
이거 피스커?
저, 예,
피스커,
피스커!
보낸 사이에.
피스커라면? 어?
어, 어.
적군이 한 명
다시 리셋됐어요.
아, 이러면 시, 시간이 피스커의 편이라서.
네, 이거 설치를 붙어야만 하는데 이거 뒤에 붙어서 해야 돼요.
자, 일단 설치까지는 될 거예요. 그 다음.
들었어요. 사운드 들었어요?
아, 페이 선수 심리전 좋습니다.
예. 지금 양 팀의 가장 잘 쏘고 있는 두 선수의 맞대결입니다.
그럼 피스커도 또 한 번 심리전? 근데 이게 차고를 안 보고 있다는 걸 알아서 페이도 자리를 잘 잡아줬어요.
네.
결국에는 어디서 나와도 본인이 유리한 각도.
아, 이러면 페이가 정보를 잘 닦아 나가고 있습니다. 피스커와 같은 동선 밟으면서.
이거는 피스커 예상하기 너무 어려워요 지금.
자, 피스커는
자, 일단 불러야죠. 초대장을 보냈습니다.
반해체. 반해체? 페이!
반해체 하기 전에 나가야죠.
와우, 침착합니다.
와! 아니 이거 페이 선수 이렇게 침착.
야.
그렇죠. 아니면 뭐 B 사이트의 스킬도 다 빼야 되는데, 아, 이러면 이제 B 그냥 들어가야 돼요.
자, 페이 선수.
네, 더 이상 심리전이 없어져가지고
자, 라비가 사이트, 어, 사이트가 돈대가 너무 빨리 당했어요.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이러면 세이브를 해야죠. 아, 숏에 심은 것까지 확인이 됐어요.
아, 그리고 씨엔제이가 이런 상황에서는 라운드 타임에 여유가 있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하면서 저렇게 추적기 빠지는 거 기다리고 운영한다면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네.
이거 그냥 그럼 웨이비 선수 들어가줘야 돼요. 피해망상 들어갔거든요. 어?
어?
앵미 좋아요.
어, 잘 잘랐습니다.
예.
그럼 잡았, 봤어요, 라비 선수를.
어, 이러면 오히려 상황 역전.
그렇죠.
베네시아
와, 이게 됩니다.
와, 이게 좀 위험한 투자긴 했는데 결단력이 있었어요.
선수 그냥 들어가는데
와우.
웨이비의 마무리.
이게 혼자 남았어가지고 모두가 다섯 명이 몰려다니진 않아요.
그러니까 추적자 쓰고서는 본인들이 설정을 빨리 하죠.
이거 왼쪽 각 안 지워진 거 기억해야 돼요.
아, 라비 선수 포지션 너무 좋아요.
라비가 와, 잘 나왔.
아,
타이밍이 완벽했습니다.
아,
와우. 이거 피해망상의 교통체증이 엄청 심했군요.
와.
체크하면서.
어, 좋습니다.
어, 이거 더블로 나오는 것도 좋았고
타이밍은 잘 뺏었어요.
자, 여기서
균열이 걸린 거 알아요.
아!
와!
네, 잘 치고 들어갑니다.
웨이비 백사까지 확인했고,
어, 어그로 끌어주는 와중에 레인까지.
이러면은 황혼의 피해는 크게 생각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베네시아가 굳이 무리한 싸움 한 것 같습니다.
어?
네.
스모크가 떨어졌어요. 다시 주웠고요.
어, 근데 위에서. 오, 레인!
어,
그렇죠.
균열이 무조건 맞췄을 걸 믿음을 갖고 웨이비 선수가 쫓아 들어간 게 정말 사이트를 어, 열어줬죠?
어, 위에 대한 의심이 너무 많아요.
네.
자, 이젠 알죠.
이러면 페이가 빨리 와야 돼요.
아, 이거까지 예상을
아!
아!
못했습니다.
이러면 지금 예측이 되거든요. 뒤에서 온다. 어?
야, 바즈가 이걸 또 하드 캐리 해주네요.
와! 와. 중계하시면서 세 분이 그런 말씀 해주셨잖아요. 결국에 오퍼를 들면 무언가는 해줘야 돼. 아.
와.
그렇죠.
해줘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예.
되지 않냐는 투자였는데 이제는 정말 희망이 그 오퍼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떨어졌습니다.
어, 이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건 페이의 움직임인데,
자, 일단 버텨줍니다. 아하, 민티.
아, 이게 뚫고 나오기도 인원이 부족했는데 시간상 페이도 뒤... 어?
하나, 여기서, 여기서,
와!
아,
아.
와, 이거 사고 날 뻔하긴 했거든요?
자, 그래도 페이입니다.
오퍼레이터라?
어, 이거 근데 핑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지금 팀원의 supporting이.
네, 치고 들어오는 킬조이. 이렇게 해체가 완료되면 십삼 대 십, 일본의 FAV 게이밍이 역전승을 거두면서 일 세트 헤이븐을 챙겼습니다.
버튼을 누르고 수비팀
와. 제트가 위로 들어가서 들어가면서 왼쪽 긁어주고 오른쪽 확인하고 아래 확인해주고 뭐 그러다 보면 그냥 혼자 다 잡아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그런 타이밍에 만약에 뭐 상대방의 바즈 선수가 독성 게이지를 잘 관리해놨다 이러면 이 선이 끊깁니다.
존재감을 보여주거든요. 저 장벽이.
예.
섬광은 잘 들어갔어요.
자, 자리는 잘 잡았지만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해줬어야 되는데 아쉽게 됐고요.
파브.
이러면 페이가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바즈 선수가 그냥 약 올리면서 지금 정보만 얻고 있거든요.
네. 아, 그래도 페이가 빨리 잘 끊었습니다.
오! 저.
이거
여기서 서두르지 말고, 아, 근데 페이 끊겼어요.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페이를 위해서 조금 더 템포를 늦추고 한 명을 더 잡아달라는 콜이 있었을 텐데 이러면 둘 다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강해체는 안 되고
자, 그래도 이 대 일.
옹이가 잘 치고 올라갔는데 여기서 끊어주면
어 이러면 한 명 붙어야죠.
이 대 일. 어, 그리고 세이지라서 뭔가 견제할 만한 스킬이 없습니다.
네! 베네시아 잡아줍니다.
그래,
이거 시간이 되는
되나요?
아, 시간 돼요.
되나요?
것 같죠?
돼요.
예, 예, 충분합니다.
됩니다. 어.
이를 너무 고집할 필요는 없는데 피스코 선수가 잡아주면 뚫리기 시작합니다.
네. 어, 레인.
하지만 예, 마샬 두 자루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마샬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예.
근데 이러면 메꿔야죠. 왜냐면 한 명을 잡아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약간은 오히려 역으로 지금 독이 된 상황이에요. 한 명을 안 잡았으면 그냥 먼 각에서 보면서 어?
근데 베네시아를 아까 추적기가 흘러가서 몰라요.
오! 옆에서 끊어줍니다. 예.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이거 지금 이기게 생겼는데요. 까지 온 상황에 밴달까지 주워왔어요.
예.
바즈가 또 해주나요?
두 명씩. 양팀 바이퍼는 출혈이 좀 있습니다.
이거 베네시아 그렇죠. 아, 조금만 더 오래 살아남았어도
아하.
네.
충분했는데 그래도 많이 긁어놨어요 지금.
페이. 자, 변수 창출 가능할까요?
안 지켰고.
어, 이거 할만합니다. 이러면 하나 잡고
네, 팬텀은 무조건 잡히죠.
어디 있는지를 정확히 모르는데
일부러 붙으려다가
왼쪽을
아이고.
소리만 내고 소리만 내고 그렇죠. 어, 올라가는
아, 올라가는
아, 근데 이쪽을 생각 안 해요.
것까지는 한 명.
전혀 전혀 안 하고 있어요.
네. 지금 움직임이 아예 모르고 있고 지금 바즈 선수는 총구를 총기가 보이긴 했어요. 확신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네.
아, 이거는 그래도 파브가.
와우, 바즈.
아,
아, 빠지는 생각인데 이게 그러니까 움직일 거 있으면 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지금은 아마 각도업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죠?
네네. 네, 사실 그거 더 좋은 그림을 위해서 하는 플레이인 거지 안 해도 그만이니까.
어? 그렇죠. 예.
네, 그래서
그리고 뭐 팀원들이 버텨주면 더더욱이나 예, 안전합니다. 어, 페이가 예.
그래도 최후의 보루가 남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이게 시간상 네, 도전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서 어, 그래도 황혼 한 번으로 심리전 걸고 미드 연막까지 하면서 어, 파브가 원하는 그림을 그려냈네요.
네.
본인들의 장막을 이거 지금 끌어내는 거예요. 장막 밖으로 예, 피킹 한번 해봐라.
앞으로 나와라. 안 나오면 우리 풀 거야.
네, 분화구슬까지 투자를 합니다.
어, 근데 이거 지금 얘, 아!
어, 공격적으로 아, 아쉽네요.
아, 여기 못 먹으면 안 되거든요.
예.
네, 필요한
이번에 웨이비.
자, 독사의 구덩이 펼치고
선택인데 한 번 더 웨이비? 어, 봤어요,
아, 또 이거 있어.
독사의 구덩이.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이거 이거 이거, 예.
결국에 잡았고 구덩이가 올라가서 유리합니다.
아, 이것도 가져갈 가네요.
와, 이거 몸으로까지 막아줄 생각이었어가지고 어, 이거 이거 예, 반해체 됐어요.
어, 어, 예, 예.
반해체 돼서 지금 넘겨준 건데 예, 순간 좀 콜이 늦나 <laughs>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어, 저 지금
싶었죠?
그거 자체가 사고입니다, 사실.
네, 영역을 쉽게 내주는 꼴이 돼가지고
네. 그런 와중에 민티가 킬내면은 A 사이트에 있는 사람 백업도 못 가고 힘은 그만큼 B 사이트 약해지고.
그렇죠.
세이지 도착했어요.
자, 민티가
자,
아, 근데
근데
그런데
민티가 그러니까 킬을 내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결국에는 바이퍼가 백업을 가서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네, 심지어 킬을 또 내니까 아, 이거 파브가
이거, 이거 페이가 해내나요? 이
절야광 만들겠는데요?
아...
타이밍이 예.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더 피킹을 유리하게 하려고 헤드헌터로 나가본 건데
야, 끝까지 민티가 결국은 혼자 A 사이트 폭파시켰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라운드를 통해서 아직 라운드 결과는 모르지만 FAV Gaming mid 운영 들어가면 이제 씨엔제이가 앞으로가 힘들어 고민이 많아져요.
근데 이거 베네시아가 아 베네시아가 살아남기만 하면 살아남기만 하면 그러니까 이게 페이가 지금 메인을 흔들어놨기 때문에 오!
어? 안 걸렸어요? 어, 아!
봤어요 봤어요. 이야 그렇죠.
올라갔어야 되는데.
올라갔으면 이거 지금 대형사고로 혼자 다 낼 수 있었는데
네.
와.
이게 설계와 선택이 너무 좋았던 이유가 방금 라운드에 그래서 사실은 영역에서 유리했는데 아 그 점프 미스 하나 때문에
그렇죠.
자, 이것도 버텨냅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하지만 팬텀 잡혔고요.
자, 메인 위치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서.
네, 이거는 갇혔죠.
근데 지금 파브도 네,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기고 싶어서 mid, mid 지역의 정보인데 웨이비 선수가 배제를 시켜주니까 사이트 집중력이 올라가고요.
그렇죠. 어, 이거 웨이비 선수가 한 명만 아!
해야 되는데
그 잡아주기만 했으면 시선이 끌렸을 텐데.
자, 그리고 페이도
이거 페이에 대한 정보가 확실친 않거든요. 근데 결국엔 뛰어내려야 돼서.
이거 본인이 발밑에 있다는 거, 발밑에
아, 한 명 맞고 총소리를 냈습니다. 어디지? 머리를
어,
어?
그리고 교환.
잡아줬어요!
아하!
어 그래도 긁어놨습니다.
그렇죠. 네, 가능성을 만들어냈어요. 시간 벌기요. 어우,
반대쪽으로.
잘 벌고 있어요.
민티 선수 바쁜데요? 아, 시간 싸움 하겠다는 거예요.
어, 민티 움직임 움직임 너무 좋아요.
네.
예.
와,
아, 그러니까.
이야,
머리를 바로 썼어요.
아, 그러니까 민티 선수가.
one tap. 확실히 하자.
예.
그러고 A에서 발견되면 이제 아, 얘넨 A구나.
그렇죠. 어, 게다가 바이퍼가 없어서 들어오기 어려웠어야만
네.
아, 이게 본인이 백업이 느릴 수밖에 없, 없으니까 레인 선수가 무력화 명령 빨리 눌러줬는데 너무 터져버렸습니다.
맞는데.
순식간에.
자, 이번에도 쉽지 않습니다. 자, 명령과
자, 어, 그래도
어, 헤이.
함께.
역작에다가 지금 섬광이 하나 남아있거든요. 아, 무력화 명령 때문에 역작도
아,
어!
없어요.
아쉽습니다. 아하.
팔 대 사. 정보에서 지금 파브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B 사이트 집중력 올라가죠.
아, 이거 그,
네, 어,
어!
어, 이거 사실 피스코가 추적서 때 예상이 됐는데,
웨이비.
자, 이러면 팬텀은 속도 조절 잘 했, 했고요.
예, 뭐 팬텀까지는 예상이 어려웠던 게, 어, 우리가 한 명을 잡고 또 한 명을 잡았는데 세 명이 있었다고?
예. 네.
이런 생각이 들죠.
바즈가 하나 끊어내면서 이러면은 씨엔제이의 이점은 이제 사라졌습니다.
그러고 세이지가 없어서 강설이 안 돼요. 잡아야만 합니다.
자, 여기서 예, 그렇죠. 베네시아 잘 치고 나왔습니다.
자, 어?
요.
팬텀?
아, 팬텀.
그래도 많이 긁어놓은 걸로 만족하고 결국엔 사실 페이를 믿어야 되거든요. 페이의 자리가 어!
아,
보통 있는 자리는 아니지만 각은 좀 많이 불리했죠.
자, 일 대 일.
저 해볼만 합니다.
예.
스파이크가 설치가 이미 되어 있는 상황이라.
그렇죠. 그리고 민티 선수가 체력이 완전치 않아서 프렌지가 나쁘지 않...
아,
아,
와, 민티.
역시. 일단 페이 선수가 있는 지점까지는 빠르게 붙어가지고 설치까지는 완료할 것 같죠, CNJ.
자, 바이퍼.
어,
피해서 자, 하지만 웨이비 분위기를 이끌어줍니다. 팬텀 교환했고.
아,
어, 근데
아하.
팬텀!
팬텀이 타이밍 잘 잡아서 치고 들어오는 트레이드가,
아, 노련해요, 전체적으로 선수들이.
예.
자, 일 대 일입니다. 앵미 잘 버텨주고 있어요.
아니, 파브는 이거 져도 다음 라운드가 더 편해요.
이... 그렇죠. 예. 이거는 사실 챙길 거 다 챙긴 상황인데 부담은 앵미 선수가 갖고 있죠.
네. 어, 이거 반해체 이미 완료를 해놨으면은 심리전에서 파브가 앞서갑니다.
아, 이거
이러면 못 옵니다.
아, 이거
어,
아, 그래도 예.
이러면은, 아, 그래도.
이게 파편탄이 조금 짧았어가지고.
그러면은 이거, 어, 그 앵미가 민티 끊어내면서 이런, 이런 이득 못 만들면은 retake하기 나쁘지 않거든요, FAV 게이밍. 씨엔제이가 버티는 스킬이 지금 별로 없기 때문에. 웨이비 여기 있는 거 모릅니다.
어, 이거 확인이 안 됐어요. 확인이 안 됐어요.
네, 이 다음
이 대 일, 이 대 일.
가져갑니다.
아, 이게 만약에 웨이비가 조금만 더 빨리 잡았더라면.
예.
자, mid, 오, 이거 CNJ 여태까지 안 보여줬던 모습을
그렇죠.
자, 빠져나가고.
어, 이러면 바즈가 초조해지는 상황이에요.
이거 어그로 잘 끌어줬어요.
와, 근데 바지가 한 명은 잡고 갑니다.
팬텀도 트레이드.
아, 이게 바즈를 잡는 것까지는 완벽한 설계였는데 팬텀이 또 한 번 이거 주방 쪽에서 잘 봐줬거든요.
네. 아, 아이 파브가 우리 친구들 당할 때 치고 나오는 걸 너무 잘해요.
예.
네.
앵미 바로 교환.
사실 한 번쯤은 peeking하고 한 명 잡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아, 근데 이러면 설치해야 돼요.
오, 잡았어요.
어? 에?
아니, 아니 근데 아 이게 설치 위치가 조금
어.
이러면 지금 파브는 무조건 같이 들어와야 돼요.
와, 페이!
어!
이거를 일 대일로 싸워주면.
에이치피 구입니다. 구.
근데 여기서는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아, 근데 라비 심리전이.
아, 이건 라비가 너무 좋은데요.
아. 뭐?
오, 이거 페이 강심장.
아, 페이가 해냅니다!
야, 페이!
페이!
반대쪽은 피스커가 B main 쪽을 아예 push를 나가 있고요.
피스커가 잡아주면.
자, 꽃게 걸음으로 들어오는데요.
어?
아하. 자, 이거 위험합니다. 위험합니다.
네, 네, 되지 않...
위험합니다. 아유,
어, 진짜 난 여기서 죽는다.
그쵸, 이거 뭐 아무런 세팅.
야,
어.
와우.
근데 이거는 할 만큼 했어요.
에?
예. 자, 웨이비의 위치를 대충 알고 있습니다.
그 와중에 파브도 그러니까 좋은 선택을 했죠. 우리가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말자. 결국에는 여기서 맞거나 지는 거다.
어, 파편탄.
와! 파편탄 완벽하게 들어갔어요.
자, 여기서
아, 시간,
이거 이거 시간
이겨내면 돼요.
시간.
싸움, 시간 싸움.
아하. 그리고 아니다 싶으면 세이지가 부활도 있어요, 이거.
그렇죠.
자, 웨이비
자,
베이비.
설치가 안 돼서.
네, 아 이거 취향 때문에.
웨이비 버텨야 돼요.
아, 발이 너무 뜨거웠어요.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아이고, 와, 라비.
와. 아, 라비 선수 좀 잔인한데요.
아,
그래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에는 이어갈 수 있는 라운드가 있어서 아직 매치는 아니라는 거 기억해야 돼요, CNJ.
야, 어?
어우, 이거 시선 잘 끌어줬어요.
예.
어, 너무 깔끔하게 가져가는데요, 라운드.
그러니까 웨이비 선수가 본인이 aim이 지금 잘 터지고 있지 않더라도 언제 치고 빠져야 되는지는 아직 집중을 잘 해주고 있다는 걸 보였죠.
네. 네.
후방을 가로질러서
그냥 아니, 달려 들어와야 돼요. 왜냐면 여기서 주, 네, 주저하면 결국에 기회가 다시 넘어갑니다.
대응이 바로 돼요. 근데 피스커는
어!
아! 어우, 어우.
어, 아우, 저는 이거 네.
네, 꼬챙이, 아니, 그 꼬챙이 들어가긴 했는데, 예, 잡히진 않았고요.
둘 다 죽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아?
어, 오히려 fake. 예.
빨리 정리 잘했고요. 오, 웨이비.
요! 저 이러면 한 점차 갈 수 있습니다.
이제 웨이비도 네, 좀 풀린 것 같습니다, 손이.
네, 자신감을 계속 유지해줘서 손이 풀리는 시간까지 왔죠.
남았습니다.
어, 이거를 또 이렇게 왜 극복하네요.
네.
그럴수록 physical에 의존하게 되는 상황이 몰려오거든요.
더 이상 떨어뜨리면 안 됩니다.
네, 끝까지 긴장은 해줘야 되죠. 크레드는 어느 정도 있는데, 그러니까 사실 중요한 거는 그렇죠. 이렇게 잡아내는 게 더 중요했고 뭉쳐서 다녀야 돼요.
예.
괜히 총기 하나 넘겨줘서 retake에 희망을 주고 뭐 양각 물리고 이러면 혼란스럽습니다.
자, 웨이비 출발 좋고요.
헤이.
어, 페이도 잘 도망갔습니다.
네, 이거 랑데뷰 세팅이 좋았어요.
이거는 페이가 못 잡아도 싸움의 단계만 많이 만들어주면 돼요.
오! 아, 이거 헤드헌트까지 판단은 좋았는데 약간의 욕심이 있었고.
자, 본대에서 베즈가, 바즈가 어?
아, 근데 베네시아가 다 끊어줘서 이거 바즈가 들어온 게 큰 의미는 없거든요. 일단 이거 다시 한번 그죠, 확인했어요. 아직 해체하고 있지 않다.
어, 내 옆에 있는 거 알고요.
어, 저 위, 어.
왜냐면 정확한 정보가 아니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스킬이 좀 빠져서 결국에 미드를 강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도 민티.
파브 침착하네요.
어, 영역에 대한 이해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튜브에 아직도 한 명 있다.
베네시아 안 맞...
어? 아, 이게 너무 오른쪽만 신경을
자하.
아.
쓰다가 반응이 많이 늦었죠?
아, 이거 베네시아가 본인 황혼 안 맞은 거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죠.
입 다물라니까 이 악몽.
네, 앵미는
와, 일 대 사는 네. 어?
노.
어? 일 대 사가 아니죠?
네, 앵미가 여기서 총 많이 빼주면 좋습니다, 확실히.
맞아요. 다음 라운드까지 생각해야 돼요.
네. 그래야 다음 라운드 교전에서 이득을 볼 수 있거든요.
지금 끝에 한 명이라도 잡겠다.
아.
아, 네, 뭐 도전은 했습니다. 그래서 막아내야 되는 이유가 구덩이를 A에 썼기 때문에.
근데 이거 킬 결국 못 내면 스노우볼 구릅니다.
자, 결국 해냅니다.
아, 그러니까 서로 똑같은 생각이었어요.
여기선 안 돼요.
야,
와우!
아, 급해졌어요.
집념으로 끝까지 랑데부 안 쓰다가.
와, 역작은 거둘 뿐이었다. 끝까지 영역 내주면 위험하다는 판단하에 뭐 플래시 드라이브 날라오고, 어?
어, 웨비가?
자, 이러면 미들, 그쵸, 미드를 받았거든요?
근데 사실 어, 일로와? 무력화 명령? 할 수도 있어요.
아니, 이거 더, 더 위험한 거는 바즈 선수. 바즈 선수가 뒤 보인다면!
잡아냈어요.
아, 스파이크 고립이에요.
아, 바지가.
진짜 다 one tap 내야 되는데.
네, 이렇게 이번에는 십삼 대 십일.
아.
일 세트 십삼 대 십에 이어 이 세트는 십삼 대 십일로 FAV 게이밍이 승리를 따내면서 대전 발로란트 인비테이셔널 삼, 사 위전 삼 위 자리를 차지하게 됐습니다.